안녕하세요. 퍼플캣의 타로 시간. 오늘은 벌써 네 번째 시간. 자, 이제 타로 카드를 시작하시기 전에 타로 카드를 구입을 하셔야 할 텐데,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는 사이트들이에요. 사실 국내에 타로 카드 관련 사이트가 많은 편인데요. 이제 첫 번째로 국내의 타로 카드를 처음으로 공식 도입한, 공식 수입한 인터하비사가 있고요. 이제 www.interhobby.co.kr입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타로클럽이 있는데요. 국내 최다 보유 회원 수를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무엇보다 국내 최초 타로카드 그랜드 마스터이신 마스터 칼리님이 운영하고 계신 사이트여서 더 유명하기도 하고요. 두 개 다 전부 다 이제 일목요연하게 타로카드의 정의라든지 역사라든지 그리고 종류별 설명이 자세하게 되어 있고 가격대도 저렴한 편이고요. 이벤트도 많이 하고 있으니까 들어가셔서 참고하시면 좋은 정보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처음에 타로카드를 사시려고 할 때 서양 분들은 요런 고정관념이 있으신가 봐요. 네, 좀 마법적인 그런 쪽에 많이 빠지셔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아, 나에게 집시 할머니가 오셔서 계시를 내려주시면서 이제 카드를 건네주시면 난 그게 이제부터 타로 카드의 인생이 시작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 그건 아니고요. 타로 카드는 본인에게 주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일종의 카운셀링으로서의 선물로서 생각하시고 금전적으로 돈을 주시고 구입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쉽게 생각하세요. 어려운 거 아니에요. 첫 덱을 구입하실 때 고려하셔야 될 점이 있어요. 처음에 시작하실 때 물론 본인 취향에 맞게 구입하시는 게 제일 좋고 또 손에 익히기에도 좋으시겠지만, 아무래도 첫 걸음은 이제 사람이 걸을 때 걸음마부터 시작해야지 뜀박질부터 시작하면 다치잖아요. 제대로 걷지도 못하고. 그것처럼 기본부터 기초적으로 타로 카드를 시작하실 때는 라이더 웨이트나 유니버설 웨이트를 추천을 해드리는데요. 라이더 웨이트랑 유니버설 웨이트 두 개 다 굉장히 국내에서는 유명하고 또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에서도 기본적으로 이제 베이직 카드로 사용하는 카드들입니다. 구성 장수는 똑같고요. 이제 해석의 기초가 되는 게 이 라이더 웨이트 카드인데요. 1910년에 출판이 됐고 에드워드 웨이츠 박사가 고안을 했어요. 좀 오래됐죠. 이제 100년이라는 세월이 흐른 건데요. 그만큼 역사만큼 이제 좀 이미지가 원색적이고 그 당시에 컬러 프린트가 컬러 프린트는 고사하고 색깔이 그렇게 많지 않았던지라 원색적이고 또 좀 거칠고 투박하게 표현된 게 또 나름대로의 특징이라고 하죠. 그거에 매력에 빠지셔서 이제 라이더 웨이트를 사용하시는 유저분들도 많이 있으시고요. 그리고 이미지가 굉장히 쉽고 또 상징들이 많아서 초보자들이 사용하시기에 무리가 없고 또 쉽게 사용하시고 있고요. 유니버설 웨이트 카드 같은 경우는 이 라이더 웨이트의 기본에서 나온 카드인데요. 사실 라이더 웨이트랑 똑같아요. 두 개가 어떻게 보면 언뜻 보면 아, 같은 카드네 라고 생각하실 정도로 똑같은데요. 유니버설 웨이트 카드 같은 경우는 라이더 웨이트 카드에 비해서 좀 더 선이 부드럽고 색감도 파스텔 계열로 여성분들이 더 좋아하시고요. 좀 더 카드가 성의 있고 꼼꼼해 보이죠. 그 다음에 추천해드릴 카드는 아쿠아리안 타로예요. 이건 여자분들이 많이 좋아하실 건데요. 여름에 어울리는 덱이라서 좀 골라봤어요. 타로 일러스트로 유명한 디자이너가 그린 아쿠아리안 타로라고 하는데요. 이름에서 느껴지듯 아쿠아, 물의 이미지가 떠오르시죠? 뒷면은 파란색으로 그리고 흰 빗살 무늬가 삽입돼서 시원한 느낌이고요. 그리고 카드 그림은 전반적으로 인물의 얼굴을 부각시켜서 좀 이렇게 예쁜 여자 얼굴들이 많다고 해야 하나요? 그래서 일러스트가 되게 화사하지는 않지만 좀 삽화 느낌이 되게 많이 나는 그림들이 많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여자분들이 좋아하시는 카드고 또 여름에 어울리는 그림만큼이나 해석도 시원시원하기 때문에 돌려 말하기 싫어하시고 직접적으로 이렇게 딱 직설적인 해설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카드 선택하시면 후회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잊어버릴 뻔했는데요. 이 카드는 놓칠 수가 없죠. 길디드 타로예요. 길디드는 국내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의외로 또 이렇게 길거리에 나가보면 많지가 않더라고요. 이 카드의 특징은 무엇보다도 화려한 그림입니다. 이 화려한 그림 때문에 처음에는 쉽게 다가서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기초 덱으로도 손색이 없는 카드예요. 사실 그림이 그냥 좀 되게 사실적인, 인물 묘사가 사실적이고 반짝이는 효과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고 골드색, 실버색들이 색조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화려해 보여서 언뜻 보기에는 값도 굉장히 비싸 보이고 또 좀 뭔가 있어 보이는 카드죠. 과시용으로 괜찮은 카드입니다. 관심 있으시면 길디드 타로도 괜찮고요.
자, 이제 타로 카드는 제가 추천해드리는 건 여기까지고요. 자, 이제 기본적으로 구입을 하셔야 할 텐데 타로 카드를 구입하실 때 중요한 게 네 가지가 있죠. 자, 첫 번째는 가격입니다. 돈. 이 돈이 받쳐줘야 카드도 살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카드 사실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국내에 보편화된 후로는 18,000원에서 23,000원대면 다양한 카드 보실 수 있고요. 다양한 카드의 선택의 폭이 넓어졌으니까요. 쉽게 쉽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타로 카드의 상징 중요한데요. 이 묘사가 얼마나 잘 되어 있느냐도 되게 고려해야 할 부분 중에 하나예요. 예를 들면 마르세유 카드 같은 경우는 뒤에 인물을 뺀 뒤에 공간이 전부 다 하얀색 여백으로, 그러니까 흰 바탕으로 남아있어서 인물 외에는 딱히 설명할 게 많지 않은 카드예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하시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고요. 상징이 최대한 많이 들어가 있는 라이더 웨이트나 웨이트 복제본 계열을 추천해 드릴게요. 이제 웨이트 복제본이라고 하시면 여러분 복제본이 뭐지? 그냥 뭐 다 똑같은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기 쉬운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아쿠아리안 카드나 길디드, 그리고 유니버설 웨이트 카드도 복제본 카드의 일종입니다. 자, 라이더 웨이트 카드의 뜻을 똑같이 공통으로 사용하고 있는 카드들이죠. 그러니까 잘 알아보시고 웨이트 복제본 계열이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요. 그걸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중요한 게, 이게 전 사실 제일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타로 카드 쓰시면 이렇게 셔플이라고 하죠. 많이 섞어야 하는데 전 사실 손 모양이 되게 작은 편이에요. 손이 작으면 손에 들어갈 수 있는 카드의 크기라든지 양도 정해져 있겠죠. 한정, 이제 좀 한계가 있죠. 그래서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손에 딱 맞게 너무 큰 카드를 선택하시기보다는 적당한 크기의 작은 타로를 선택하시는 게 좋겠고요. 손이 좀 크신 분들이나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좀 큰 카드를 사용해도 무리 없으시다는 점 생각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삽화. 그림이 중요하죠. 자, 필 꽂히는 것도 사실 중요해요. 딱 카드를 보다가 어우, 나 저거에 지름신이 왔네. 자, 저걸 질러야 해. 어머, 이건 꼭 질러야 해. 이런 것도 중요한데요. 내가 좋아하는 계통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만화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아르누보풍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아니면 고딕, 뭐 사진을 좋아하시는 분 사진 타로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분은 이제 좀 르네상스풍, 좀 자연스러운 자연 계열을 좋아한다 이런 분들도 있는데, 이런 거를 고려를 하셔서 그림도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나랑 얼마나 호환이 잘 맞느냐, 내가 그림에 대한 애착도가 얼마나 높으냐에 따라서 타로 카드를 다루는 것도 달라지니까요. 그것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정보를 드리는 차원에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타로 카드 자격증에 대한 건데요. 자, 타로 카드 자격증이 국내에도 있다는 사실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사실 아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이 타로 카드 자격증이라는 게 국내에서는 아직 이렇게 공식적으로 뭔가 이렇게 보편적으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따려는 분들이 없기도 하신 게 사실이에요. 사실 저도 따질 않아서요. 자격증을 따시는 분들은 이제 7개의 단계로 이렇게 단계적으로 인정을 받게 되시는데요. 각각의 단계는 타로 자격증 협의회에서 정한 지식과 기술의 표준에 의해 정의되어 있습니다. 한국에는 한국 타로 자격증 협의회가 설립이 되어 있고요. 본부는 미국에 따로 있고요. 표준적인 테스트 과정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이제 자격증, 일반적인 자격증 시험이랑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간략하게 알려드리는 사항인데요. 이제 1단계부터 시작해서 7단계까지. 자, 1단계는 CATR, 2단계는 CTR, 그리고 세 번째는 CPTR. 제가 스펠링까지 다 읊어드려야 되는데 사실 시간이 별로 없기도 하고 제가 발음이 별로 안 좋아서요. 생략할게요. 자, 그리고 네 번째는 CTC, 다섯 번째가 CTM, 그리고 여섯 번째 CTI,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가 CTGM, 말 그대로 Grand Master, Grand Tarot Master라고 하는데요. 이게 타로카드 자격증의 최고 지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이제 미국 본사에서 이제 본부에서 인정을 해줘야 되는 거고요. 국내에는 딱 한 분 계시는데요. 그랜드 마스터 칼리님이라고 하죠. 국내에 여러 가지 유명한 이제 저서들을 많이 내기도 하셨고, 또 저기 신촌인가 어디 서울에는 타로카드 카페가 있다고 들었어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인터비를 빼고 타로클럽 사이트를 운영을 하고 계시기도 하고요. 국내에 좀 타로카드 발전에 많은 기여를 하신 분이죠. 첫 번째 단계는 초보 타로 해석자 자격인데요. 말 그대로 그냥 이제 타로 카드의 일상적인 의미를 알고 기본적인 세 장의 카드를 가지고 타로 카드를 볼 수 있는, 본인의 내 점을 볼 수 있는 그 자격을 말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정방향과 역방향 카드의 의미를 모두 알아야 하고요. 그리고 이제 7장 이하의 카드 스프레드를 할 줄 알고 나 말고도 타인의 카드 점을 봐줄 수 있는 사람. 자, 이게 타로 리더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CTR, 타로 리더 자격증, 두 번째 자격증을 획득을 하시고 취득을 하시고 25개 이상의 글, 예를 들면 타로 카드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 강의를 들은 사람, 그리고 8장 이상의 카드를 사용하는, 이 이상부터는 이제 좀 다른 분들을 봐주거나 좀 전문적인 상담을 하시거나 그런 정도의 능력이 되시려면 이 세 번째 단계까지 올라오셔야겠죠? 그리고 일상적으로 네 번째 자격까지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우리나라 국내 타로를 많이 보시는 유저분들의 정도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네 번째 CPTR 자격증을 취득을 하시고요. 타로 카드를 해석하시는 데 있어서 중간중간 말씀드렸죠. 타로 리딩이 되시는 분들, 타로 이미지에 대해서 좀 더 세밀한 내면적인 해석을 하실 줄 아는 분들이 이 타로 컨설턴트 자격에 부합이 되신다고 보겠습니다. 뭐 그 이상으로 되게 많은데요. 뭐 타로 마스터, 타로 지도자, 타로 그랜드 마스터 이렇게 있는데요. 사실 이런 건 우리가 일상적으로 공부를 해서 시험을 볼 수 있는 게 아니라요. 따로 스승님이 있어야 해요. 그래서 국내에는 이제 대표적으로 마스터 칼리님의 타로카드 강좌가 있는데요. 이제 매년마다 한 4번에 걸쳐서, 4학기에 걸쳐서 수강 신청을 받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근데 저도 사실 좀 이렇게 혹해서 나도 자격증 한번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너무 비싸더라고요. <laughs> 가격적으로 부담이 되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혹시 신청하시는 분들은 잘 알아보시고 이제 심사숙고하셔서 결정을 내리시길 바라시고요. 저도 이 자리를 빌어서 마스터 칼리님 저기 수강료가 너무 비싼데 좀 인하 좀 어떻게 안 될까요? <laughs> 네, 여기까지 농담이었고요. 자, 여러분들 타로 카드를 하실 때 좀 더 신중하시고 또 즐겁게, 신중하지만 즐겁게 이렇게 타로 카드와 함께하는 생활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수고하셨습니다. 퍼플캣이었습니다.